네, 내일 날씨 큰 변화 없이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부산은 흐리겠고요. 경남 서부 내륙 오후에 소나기 한 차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로 적겠는데요. 경남 내륙의 일교차도 이어지겠습니다. 부산과 창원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으로 대기 오염도 높지 않겠습니다. 내일 부산권과 밀양 비롯한 중부 경남의 하늘 표정은 흐리겠는데요. 산청을 포함한 서부 경남에는 오후에 소나기 소식이 예보돼 있습니다. 합천은 유일하게 종일 맑겠습니다. 내일 최저기온도 별다른 변동이 없겠는데요. 부산은 십사 도, 거창은 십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겠습니다. 한낮 기온 부산 어제와 같은 이십삼 도, 경남 지역도 일 도 정도 오르거나 내리겠습니다. 일교차는 의령이 최대 십삼 도로 어제보다는 다소 덜하겠습니다. 오는 주말 날씨 대체로 맑겠고요. 다음 주 초반에는 흐리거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대통령 선거 날인 삼 일에는 다행히 비 소식은 없겠습니다.